마가복음 9장 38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막지 말아라. 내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나서 쉬이 나를 욕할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해서 너희에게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사람은 절대로 자기가 받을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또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을 달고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다. 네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찍어버려라. 네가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곧 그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한 손을 잃은 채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네 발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찍어버려라. 네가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한 발은 잃었으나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또 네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버려라. 네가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지옥에서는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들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모든 사람이 다 소금에 절이듯 불에 절여질 것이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너희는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겠느냐? 너희는 너희 가운데 소금을 쳐두어서 서로 화목하게 지내어라. 아멘. 네, 이곳에서 처음 드리는 예배라서 저도 참 많이 어색한데, 그럼에도 좀 막 어색하긴 한데 좀 떨리거나 막 힘들거나 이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당분간 8월간은 좀 저희가 유동적으로 이 예배의 시간이나 형태나 이런 것들을 좀 조정하려고 하는데, 당분간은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드리는 통합 예배로 진행이 된다는 점은 계속 될 것 같습니다. 8월 한 달간은. 어린이들 괜찮나요? 지금 예배 드리는 거 괜찮아요? 엄소희 전도사님 설교 듣지 못해서 아쉽죠?
네! 네!
너무 그렇게
100% 아쉬워요. 저는 세밀할 수 없는 만큼 아까워요.
<laughs> 빨리 끝낼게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서 여러분들도 듣기 편한 방식으로, 최대한 여러분들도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교를 준비해 왔으니까 아쉬운 마음 잠시 접어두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설교를 시작할게요.
네!
<laughs> 혹시 이야기를 듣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손을 들고, 네, 그냥 얘기하면 안 되고 손을 들고 얘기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
네.
세 마리의 돼지가 있었어요. 네, 이 세 마리의 돼지가 각각 집을 짓기 시작했는데, 한 마리의 첫 번째 돼지는 집 알아요? 집?
네.
네, 짚을 가지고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순식간에 집을 지을 수는 있었지만 그 짚으로 지은 집은 그렇게 안전하지는 않았어요. 튼튼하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두 번째 돼지는 나무판을 가지고 집을 지었어요. 역시나 조금 빠르게 집이 지어졌지만 그 집은 여전히 짚으로 지은 집보다는 튼튼했지만 그렇게 튼튼하지는 않았어요. 세 번째 돼지는 벽돌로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오래 걸리고 참 많이 힘이 들었지만 다 짓고 나서는 튼튼한 집에서 살 수 있었어요. 네, 루머리니 뭐가 궁금한가요?
아기 돼지 삼형제 아니에요, 그거?
네, 맞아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예요. 근데 하루는 그래서 거기서 누가 나타나죠?
늑대.
늑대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짚으로 지은 첫 번째 돼지의 집을 보고 늑대는 하고 입김을 불어서 그 짚으로 지은 집을 날려버렸어요. 첫 번째 돼지는 열심히 도망쳤답니다. 두 번째 돼지가 지은 집은 나무로 지은 집이었죠? 네, 루머리니.
근데 세 번째 돼지가 같이 날아갔어요.
같이 날아갔냐고요?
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laughs> 두 번째 돼지가 지은
날아갔다가 다시 떨어졌어요.
아, 네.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는 게 우리 루음 어린이와 해음 어린이가 2주 동안 아데노바이러스로 인해서 열감기로 시달렸어요. 네, 그래서 루음 어린이는 열로 오고 해음 어린이는 열과 눈병으로 오고 저는 눈병으로 왔어요. 네, 아내는 튼튼하답니다. 그런데 <laughs> 네, 2주 동안 열감기에 시달리다 보니까 아이들이 조금 제가 보기에도 조금 이상한 상태이긴 한데, 네, 하여튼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나무로 지은 집도 늑대가 발견하고는
날라갔어요.
불어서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돼지도 첫 번째 돼지와 함께 세 번째 돼지의 집으로 도망을 쳤어요. 세 번째 돼지가 지은 벽돌로 지은 집은 아주 튼튼해서 늑대가 아무리 불어도 쓰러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기 돼지 삼형제는 행복하고 안전하게 그 집에서 살 수 있었답니다.
근데 그 벽돌 집을 날리는 건 왜 안 말해줬어요?
벽돌로 된 집은 참 튼튼하고 안전하게 지어졌기 때문에 늑대가 무너뜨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늑대 날리는 벽돌 집에 날리는 거는 왜 그 이야기 안 났어요?
아, 아, 늑대는 왜 벽돌집에서도 후후 불지 않아?
아, 늑대는, 아, 제가 그걸 빠뜨렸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늑대가 후, 후, 후 불었는데 그 벽돌집은 무너지지 않았답니다. 제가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돼지가 집을 지을 수 있나요? 네, 해음 어린이.
아니, 돼지가 맘만 먹으면 거의 다 집이죠 뭐. <laughs>
<laughs> 맞아요. 돼지가 맘만 먹으면 그곳은 다 집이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짚이나 나무나 벽돌로 집을 지을 수 있나요? 네, 루음 어린이. 아, 없어요. 네, 정답이에요. 나무로 지은 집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집을 늑대가 훅 입으로 불면은 그 집이 무너질 수 있을까요? 네, 그냥 대답해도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아, 안 무너지죠. 네, 늑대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대단한 입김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늑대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돼요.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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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렇다면 왜 이런 이야기가 있을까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는 그냥 우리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네, 해음 어린이.
좋은 증거예요.
교훈을 준 거예요. 맞아요. 뭔가 알려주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야기라는 그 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의 교훈은 그럼 뭐였을까요?
늑대! 아, 돼지!
<laughs> 네, 늑대가.
아니, 아니, 귀찮다고.
네.
아, 대충 짓지 말, 아니, 대충 하지 말고, 튼튼하게, 아니, 멋지게 해야지 결과가.
네. 좋다. 아, 네. 잘했어요. 너무, 너무 좋은 대답이에요. 고마워요. 모든 일을 할 때 열심히 하자라는 교훈을 얻을 수도 있는 거고, 대충대충 하지 말자라는 교훈을 얻을 수도 있는 거고, 집은 튼튼히 짓자라는 교훈을 얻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네, 루머리니.
안 예뻐도 튼튼하면 돼요.
안 예뻐도 튼튼하면 된다. 네, 그것도 좋은 교훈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런 교훈을 이야기해주기 위해서 사실은 일어날 수 없는 일들, 돼지가 집을 짓거나 혹은 늑대가 그 집을 입김으로 날려버리는 이야기들을 우리한테 재미있게 전달해 준 거예요.
무슨 집인 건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성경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야기의 전부가 정말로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우리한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 주시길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마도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그걸 전도사님을 통해서 잘 배우고 있을 거예요. 그쵸? 네. 성경에서 보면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또 사람들을 너무나도 잘 가르쳤던 분이 계세요. 그분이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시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누군가?
그 예수님이 오늘 몇 가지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그 이야기가 좀 끔찍해요. 끔찍해. 끔찍한 이야기를 하세요. 예수님 이런 말씀 하시네요. 우리의 손이 죄를 지으면 잘라버리래요. 너무 끔찍하죠. 찍어버리라는 게 그 손을 그냥 없애버리라는 그런 말이에요. 우리의 발이 죄를 지으면 그걸 또 잘라버리래요. 눈이 죄를 지으면 뽑아버리래요. 그게 지옥에 가는 것보다 더 낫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지옥은 또 어떤 곳이죠? 그 지옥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벌레들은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얘기하세요. 벌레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불 때문에 너무나도 뜨거운 곳이라고, 고통스러운 곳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고통스러운 지옥에 가는 것보다는 죄를 지은 손이나 발이나 눈을 없애버리는 게 더 낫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지옥에 가는 것도 끔찍한 일이지만 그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손이나 발이나 눈을 없애는 것도 여전히 끔찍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우리 손이 죄를 지었다. 그러면은 정말 잘라버려야 될까요? 아니죠, 아니죠. 네. 이건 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좀 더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은 더 세게 말씀하시는 이야기인 거예요. 지옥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정말로 벌레와 불이 가득한 지옥에 갈까요? 네, 그것도 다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정말 그렇게 우리를 괴롭히시기 위해서 어떤 공간을 만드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을 때 우리가 정말로 괴롭다는 것을 지옥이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알려주신 거예요.
천국은 어떤 곳일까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해 볼 수 있겠지만, 천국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사이좋게 같이 있는 곳을 천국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반대로 지옥은 우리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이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지도 않는 곳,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게 행동하는 모든 곳들을 우리가 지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는 우리의 손이나 발을 자르란 이야기가 아니에요. 죄를 짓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게 되고 그곳이 바로 지옥이다. 그렇게 될 바에는 너희의 그런 죄 짓는 손과 죄 짓는 발과 죄 짓는 눈들을 너희의 몸에서 없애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더 낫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내가 내 손으로 누군가를 때리면 그 순간 그곳은 바로 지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고 하나님이 너무나도 싫어하시는 일을 하고, 그리고 내가 때린 사람도 괴롭고 고통스럽고 때리고 있는 나도 괴롭고 고통스러운 그 순간 그곳이 바로 지옥이 되는 거예요. 발로 죄를 짓는 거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화났을 때 발로 어떻게 해요? 내가 화났다는 걸 발로 표현하죠. 그렇게 화를 내고 화를 내는 곳으로 가는 순간 그곳이 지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눈으로는 우리가 죄를 어떻게 지을 수 있죠? 다른 사람들 미워하는 눈으로 노려보거나 부러워하는 <laughs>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물건을 탐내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눈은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때 내 마음속은 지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손은, 그런 발은, 그런 눈은 필요 없다고 말씀하세요. 진짜 없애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손과 발과 눈은 너희한테 없는 편이 더 낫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스스로 지옥을 만들지 말고 스스로 지옥으로 걸어 들어가지도 말고 소금으로 서로 행복하게 지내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소금으로 어떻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걸까요? 소금은 어떤 거예요? 네, 애영 어린이.
바다에 있는 하얀 가루인데요.
네.
옛날에는요, 어떤 집에 이상한 사람이 들어오면 뿌렸대요.
아, 그렇군요. 네, 소금에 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데 그런 용도도 예전엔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좋은 이야기 고마워요.
소금은 성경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소금은 스스로를 녹이죠. 물에 녹여서 맛을 내는 존재예요. 음식에 들어가서 스스로의 몸은 사라지지만, 소금의 형태를 발견할 수는 없어지지만 그 음식은 맛있어져요. 나를 양보하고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을, 내가 있는 공간을 더 행복하고 유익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소금이 하는 일인 거예요. 오늘 소금으로 서로 화목하게 지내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소금은 사랑이에요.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사랑을 싫어해요. 내가 왜 날 사랑해야 돼? 나는 미워. 난 내가 너무나도 미워. 나 싫어. 난 나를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내가 왜 쟤를 사랑해야 돼? 난 쟤 미워. 쟤 너무나도 싫어. 저 친구를 나는 사랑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그 사랑이라는 단어, 그 사랑이라는 가치를 벌레처럼 여기는 곳이 바로 지옥이에요. 사랑이라면 몸서리를 치는 것. 더 많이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게 예수님의 마음이라면 그 사랑을 반대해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바로 지옥인 거죠. 또 소금은 지혜이기도 해요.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지혜를 싫어해요. 자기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지 않은지, 얼마나 나쁜 짓을 하고 있는지 밝게 보여주는 것, 깨닫게 만드는 것, 똑똑하게 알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지혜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지혜를 싫어해요. 사람들은 똑똑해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지만 사실 성경의 지혜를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자기가 얼마나 더러운지, 자기가 얼마나 잘못된 행동과 생각을 하고 있는지 똑똑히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지혜가 자신의 몸을 비출 때, 지혜의 빛이 자기를 몸을 비출 때 불에 데이는 것처럼 아 뜨거, 아 뜨거 하면서 싫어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혜는, 그리고 사랑은 지옥에 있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 혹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조금 힘들지만 사랑해야지. 조금 힘들지만 더 지혜롭게 행동해야지. 조금 힘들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해야지. 내가 지금은 저 사람을 미워하고 싶고, 저 사람을 때리고 싶고, 때론 욕하고 싶고, 때론 마음껏 노려보고 싶지만 그것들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면서 살아야지. 그렇게 결단하는 사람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즉, 하나님이 계신 곳, 우리 모두가 함께 행복한 곳은 우리가 지혜와 사랑을 선택할 때 만들어져 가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지혜와 사랑으로 소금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길 원해요. 내 손으로 뭔가 나쁜 일을 하고 싶을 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 발로 뭔가 안전하지 않은 곳으로 걸어가고 싶거나 화난 모습으로 걸어가고 싶거나 할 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 눈이 나쁜 눈을 하고 있을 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과 지혜로 살아가길, 다른 사람들과 싸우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평화롭게 살아가길 바라신다는 거예요. 알겠죠?
네.
<laughs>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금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자신의 몸을 녹여서 맛을 내는 소금처럼 내 몸을 사용해서 다른 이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사랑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른 이들을 미워하고 싶을 때, 나쁜 일을 하고 싶을 때 우리에게 사랑과 지혜를 주셔서 소금처럼 착하고 아름답게 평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평화의 왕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